밍밍이, 밍밍이. 아휴, 우리 미호는 또 나간다고 난리다. 뽀뽀해야지. 자, 뭐 봤어? 아무 짓도 안 한 척. 어? 왜 뻥 뜨고 있어? 응? 가을아, 오늘도 그분 오셨니? 가을아, 오늘은 그분 오지 마라. 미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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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을이가 미쳤어요. 미고 미고 우리 가을이. 오늘은 얌전하게 좀 있어라. 미치지 마라. 또 오늘도 미치면 안 돼. 왜 또 그분이 오시려고 해? 아직 그분 안 오셨지? 가을아. 아, 또 그분이 오시려고 하는 모양인데 너가. 큰일이네. 미고. 아, 또 그분이 오시려고 하나. 가을아. 이놈아. 에휴. <laughs> 그분이 오시든지 하품을 하든지. 결국 아이고 할 거 다 하고. Oh my God. 또 그분이 오셨구나. 또 시작이다, 또 시작. 가을아. 아, 또 시작이야, 또 시작.
아휴. 이놈아, 정신을 좀 차려봐. 가을아. 고작 가서 한다는 짓이 그거야? 하지마. 오늘 내가 그분을, 그분을 가만히 안 두겠어. 어? 오늘 엄마가 그분을 가만, <gasps> 화장대에 뭐를 올려놓지 못해. 어, 내가 그분을 오늘 혼내겠어. 어? 어디 애교 부리고 있어. 애교 부리지 마. 어휴, 몬돌아, 몬돌아. 엄마가, 아, 엄마가 얘기 좀 해보자. 어? 아니, 아이, 애교 부리는 거 알고, 말고. 어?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. 가을. 아니, 애교 부리라는 게 아니잖아, 엄마는. 아! 뭐 기분 좋아서 또 애교 부려? 어? 아무 짓도 안 한 척. 어? 애교 또 부리고 있네? 응? 애교, 애교, 애교 그냥. 아! 애교, 애교, 애교. 안녕하세요. 암사기 환자 뚱뚱이 아줌마입니다. 여러분께서 눌러주신 구독, 좋아요는 저와 고양이들이 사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네오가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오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오 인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오 인사 잘했어. 인사 잘했어. 음, 네오 인사드렸습니다.